두 가지 핵반응, 가는 핵분열이고요. 나는 핵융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235짜리 우라늄이 느린 중성자에 의해서 두 개의 원자 핵으로 분리가 되고요. 빠른 중성자가 세 개가 생성이 되고 질량 결손에 의해서 200메이브에 해당하는 에너지가 방출이 돼요. 나는 핵융합로에서 핵융합 과정인데요. 중수소하고 삼중수소가 융합하는 과정 중에 니은 헬륨 원자의 핵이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중성자 그리고 17.6 메이브에 해당하는 에너지가 발생을 하게 돼요. 기역하는 핵융합 반응이 아니라 핵분열 반응이 되는 거고, 기역과 니은은 기역이 니은의 23배다. 기역의 원자핵과 니은의 원자핵은 반응 전과 반응 후에 질량수 보존을 통해서 계산할 수 있고요. 결론적으로 이제 기역을 계산하면 기역은 질량수가 90이고 원자 번호가 36인 크립톤이 되는 거고요. 니은은 질량수가 4, 원자 번호가 2인 헬륨 원자 핵이 돼요. 질량수는 기역 92가 되는 거고 니은은 4, 그러면 23배가 되는 거죠. 이거 질량 결손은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크다. 예. 질량 결손에 의한 에너지가 가가 나가 더 크기 때문에 질량 결손은 가가 나보다 크다라고 표현을 하셔야 되겠네요. 따라서 정답은 4번.